맞습니다. 아우, 아, 이게 뭐냐? 이거 어떡하냐? 여기가 배수구인데 비가 오면 물이 넘쳐가지고 장판 밑으로 물이 엄청 새거든요. 그래서 폼 작업을 했는데 폼이 이렇게 커질 줄 내가 알았나? 커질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 커질 줄 몰랐지. 내가 사고 뭉친지 폼이 잘못된 건지. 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냐? 너무 졸려.
아, 코 간지러워. 꼭 이렇게 설거지할 때 코 간지럽고 등 간지럽고. 오늘도 출근 중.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밤양갱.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밤양갱이야. 떠나는 그대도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도착. 해야 될 것도 많고. 붕어 대가리야 뭐야. 버스 타고 오겠다고 해놓고 속으로 자연스럽게 차를 끌고 가버렸네. 부채로 써도 되겠는데? 부채로 써도 되겠어. 아, 이거 하나씩 채우느라. 퇴근. 아, 맞다. 로또 해야 되는데. 인생 역전 해야지. 인생 역전한다.
1등 5억 당첨된다 이거. 행운의 숫자 6. 잠깐만, 그럼 6개 중에 하나만 맞으면 된다는 거잖아. 아, 5억 원 5 1, 1,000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1,000원? 1,000원 됐네. 1천만 원이어야 되는데 1,000원이에요. 1,000원. 두 번째. 아, 된 게 하나도 없네. 에라이. 에라이. 아이씨. 깜짝이야. 인생은 원래
그래도 오늘 매출 그냥 평타는 친 거 아니야?
평타도 안 돼. 잘 봐. 30일 풀로 했다고 쳐. 먹어보겠음. 이게 떠서 이렇게 먹고.
어때?
아, 이거 먹어봐.
네.
크림이랑 같이 떠야지.
이렇게?
어, 그지, 그지.
달다 근데 엄청.
달지.
어.
야, 이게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응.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 되지.
먹어봐, 먹어봐.
섞어야지, 다. 야, 맛있는데?
맛은 있어.
아, 이렇게 섞고. 근데 맛있다.
맛은 있지.
그게 왜 쏟았어? 어?
네가 쏟았잖아. 칠칠 맞아가지고.
너 그거 다 먹고 와.
음. 에이, 니 다 먹어.
아, 너 다 먹어.
아, 싫어.
아, 너 먹으라고 해준 거야.
너 다 먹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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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맛이 없지 않다니까?
맛 없진 않지.
야, 근데 왜?
어. 뭐? 뭐?
아, 그럼 자몽에이드 청 다 만들고.
하트다, 하트. 왜 그런 거지? 뭐야? 불났나? 불났네.
와, 진짜 그. 저는 이렇게 완전 분해해서 그라인더 청소를 합니다. 유지 관리 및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 위한 이거 뭐야? 욕한 거 아닙니다. 이거 꼭 그거 같다. 코끼리 같다. 코끼리. 그죠? 코끼리. 아. 끝. 예, 그렇죠. 물 난리 났어. 아, 이게 지하 창고인데 장마 때문에 어디서 누수가 있는지 물이 이만큼 찼어요. 물 빼도 빼도 끝이 없네.
잘 먹었다. 선생님 운동 갔다가 지금 막 씻고 있는 것 같아. 씻고 있대.
집에 갑소. 기분이 꿀꿀하네. 확 이렇게.
좋았어. 어제 우산 같은 거 본 적 없죠?
왔어요? 네. 없었어. 그런 거 갔어야 돼?
그런 거 같아요. 지금 한 20일 정도 일한 것 같은데 오픈 때부터 매일매일 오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제가 살면서 저 스스로한테 온전하게 집중해본 게 노는 것도 좋아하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뭐 열심히 하다 보면 일단 많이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